도규 샤방 티비입니다. 참 오늘도 이리 날구자 합니다. 이거 어째야 되노? 아, 오늘 깜빡하고 부산 가야 되는데 깜빡하고 있어, 집에 있어. 부산 가야 되는데. 아, 도규 사방장 흑번입니다. 흑번. 흑번인데 이 지금 백 번이 이 제 접속장애를 일으켜 본데 만방을 지금 신사도로 해가 딱 돌 던지면 되는데 저렇게 비신사적인 행동을 한다면 어째야 되나? 바로 대결, 바로 대결, 리기 바로 대결, 바로 대결. 아이고 참 시간도 많이 쓰면서 자기가 지니까 지니까 접속장애를 티나가 보네. 아이고, 지금 접속장애 시간이 너무 길어요. 지금 몇 분이 오 분, 오 분 넘는 것 같은데 저래 아까운 시간도 허비하고 있습니다. 도규 샤방 TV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바둑 올리는 오늘 영 글씨 조회수가 안 나오네. 파파파 좀 조회수 좀 늘려주이소. 백만 다 돼갑니다. 카트.